자, 여러분들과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인디자인 등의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리소그래피로 인쇄할 엽서를 제작 및 준비하는 과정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파일은 외국 학교에 있는 프린팅 서비스실을 이용하면서 어, 받게 된 안내서입니다. 예, 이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면서 어, 간단하게 리소그래피, 리소 프린팅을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어요. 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이 이미지는 어, 이미지에서 보여지는 기기가 바로 리소 프린터입니다. 자, 사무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레이저 프린터기하고 생김새가 굉장히 비슷하죠. 상부에는 뭐 스캔을 할 수 있는 판이 존재를 하고 종이를 꽂아 놓을 수도 있는 곳이 있고, 요 부분에 잉크가, 색상 잉크가 들어갈 수 있는 드럼통이 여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걸 열고 집어넣고 또 색상을 바꾸게 되면 다시 열어서 색상통을 또 교체를 하고 뭐 이런 공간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두 가지 색상을 한꺼번에 넣고 사용할 수가 있고요. 뭐 조금 과거의 모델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색상, 가장 최신 모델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색상 정도를 한꺼번에 넣고 작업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또 인터넷에서 찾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찾다 보니까 우리나라 쿠팡에서도 리소 프린터기를 판매를 하더라고요. 어, 한 구백만 원, 과거에는 천만 원 정도 했었는데 쿠팡이라서 그런지 좀 저렴하게 판매를 하네요. 자, 리소 프린터의 장점을 몇 가지 소개하도록 할게요. 일단 저렴한 인쇄 방식입니다. 대량의 인쇄물을 만들기에 용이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발색이 뛰어나고 혼합 색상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별색을 이용하기 때문에 색상의 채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화려해요. 그리고 일반 출력에서 내지 못하는 색상들을 찍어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화려한 색상, 뭐 별색에 가까운 색상들을 경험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마지막으로 일반적인 대량 인쇄 방식에 비해서 가격이 저렴한 편이고 친환경 인쇄 방식이라 합니다. 어, 콩기름으로 만들어진 잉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생인 여러분들도 좀 접근이 좀 쉽게 가능할 수 있는 프린터 방식이다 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단점. 단점은 아주 고퀄리티의 인쇄 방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콩기름으로 해서 건조가 좀 느리고 양면으로 작업하게 되거나 여러 색상을 사용하게 되면 여기 보이는 것 보시처럼 뭐 additional twenty-four hour for each color and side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좀 오래 걸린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이 건조가 좀 덜 돼서 어, 인쇄되고 나서 뭐 한 달 뒤에 손으로, 손가락으로 문질러, 인쇄된 면을 문질러 버리게 되면 색상이 묻어 나옵니다. 또, 또 다른 단점으로는 해상도가 약간 떨어져 보일 수 있다는 거, 망점이 살짝 보입니다. 일, 미국의 만화책, 옛날 만화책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제를 보여드렸죠. 나도 저런 색감을 낼 수 있는 작업을 해보고 싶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이제 여기 컬러가 쭉 있고 이제 뭐 종이들, 이런 종류의 종이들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아까 리소 프린터기에는 색상 잉크통이 들어간다고 했어요. 각 업체마다 이 색상 잉크통, 이 색, 가지고 있는 색상이 다릅니다. 그래서 우선 내가 여러분들, 내가 원하는 색상이 무엇인지를 가지고 작업을 하시고 그 색상과 유사한 색상을 가지고 있는 업체들을 뭐 선별해서 선택해서 어, 진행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팁을 드리자면 먼저 접근 가능한 리소 프린터 업체를 먼저 알아보시고 홈페이지 혹은 유선으로 연락해서 보유하고 있는 색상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지 여부들을 확인을 한 후에 그리고 색상과 유사한 색상으로 작업을 진행을 하시면 어, 작업한 이미지와 그리고 최종 인쇄 결과물의 차이를 최대한으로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리소 프린터를 작업을 할 때 가장 많은 비용을 차지하고 있는 것은 색, 각각의 색상으로 만들어내는 그 색상판이 가장 많은 비용을 차지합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다양한 종이와 다양한 질감들을 가지고 있는 종이들을 여러 장 구매해서 어, 프린터를, 프린트를 실험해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인쇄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아주 쉽게 생각하면 리소 프린트를 할 수 있는 어, 기계가 인식하는 값은 오직 grayscale입니다. 지금 밑에 보이시는 요런 것들만 리소 프린터 기계가 이, 그 인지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업체에는 여러분들이 작업하고 색상별로 grayscale로 만든 피디에프 파일을 어, 제공을 하시면 여러분들은 출력물을 얻어 가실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찌됐든 간에 어, 파일을 grayscale로 만들어서 준비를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생각보다 번거로울 수가 있어요. 자, 이미지 샘플을 열심히 만들고 색상별로 따로 저장을 하고 다시 흑백으로 만들어서 저장을 하고 뭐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귀찮은 거죠. 이런 과정을 좀 더 쉽게 진행할 수 없을까? 또 인간인지라 또 변화, 이렇게 뭐 계속 변환하는 과정들 속에서 뭐 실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초부터 처음부터 엽서 이미지를 만들 때 원하는 색상 값을 넣고 그리고 색상별로 자동으로 어, 저장을 할 때 자동으로 흑백으로 저장을 했으면 합니다. 참 여기 보이시는 예제 파일처럼 얘가 완성된 샘플 이미지 파일이거든요. 완성된 샘플 이미지 파일이거든요. 여기에서 지금 파란색, 이렇게 주황색, 그리고 녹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파일 보시면 blue, orange, green 이렇게 세 개의 파일로 만들어지게 되고, 이 색상 파일들이 한꺼번에 한 장에 다 찍혀졌을 때 이미지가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농도, 이 색상도 이걸 백 퍼센트 사용했었던 색상이고요. 얘는 뭐 조금 더 퍼센테이지가 낮게, 더 낮게 이렇게 색상의 농도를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 보여지는 색상은 좀 더 차이가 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파일을 만드는 프로그램들은 일러스트레이터, 인디자인, 그리고 포토샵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만드실 수가 있을 겁니다. 뭐 종이는 뭐 앞서 예, 얘기를 했었죠. 에이 쓰리 정도 하면 되는데 지금 얘네는 미국 사이즈라서 좀 사이즈가 좀 다릅니다. 어찌됐든 간에 마진을 좀 생각해서 만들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이 종이가 빨려 들어갈 때 롤러가 이렇게 쭉 잡아 당기거든요. 그 롤러 자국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완전 풀 페이지로 작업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 여러분들의 작업물들이 에이 쓰리 판에 딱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더블 사이드, 양면으로도 인쇄가 가능하다. 하지만 한쪽 면에는 좀 이렇게 빽빽한 이미지로 채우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시-, 뭐 색깔이 더 늘어날 때마다, 뭐 면이 늘어날 때마다 시간도 더 많이 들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오차 범위, 이게 <clears throat> registration 얘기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되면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오 밀리미터 이상 차이가 나면 안 되는 거고, 뭐 아무래도 사람이 작업하던 거다 보니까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많게는 삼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거는 이해를 할 수 있지만, 아, 오 밀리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 것은, 어, 잘못된 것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의 책임이 아니고 업체한테 다시 찍어달라 라고 요구를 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우리가 갖고 있는 종이의 사이즈가 이만큼이라고 한다면 백 퍼센트로 하게 되면, 어, 이 종이가 그 잉크 통에 들러붙을 수 있는 혹은 말려 들어갈 수 있는 문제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어, 퍼센테이지를 백 퍼센트가 아닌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선택을 해서 진행을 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예, 여기까지 리소그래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셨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얘기했듯이 저 리소그래피 엽서를 만들어내는 과정, 이것들이 또 쉽게 grayscale로 저장할 수 있게끔 하는 거, 그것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 대단할 건 없지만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인디자인에 익숙하지 못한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어, 합니다. 자, 일단 리소 프린팅, 어, 파일을 제작하는 방법은, 어, 별색 파일을 준비하는 거하고 굉장히 동일, 동일하다 라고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시고 나서 별색 인쇄를 해야 하는 상황들을 접하시게 될 텐데, 그때 지금 우리가 경험해봤던 리소 인쇄의 경험을 살려서 쉽게 쉽게 잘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